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이제 영상 시작합니다.
타타캐트 아빠의 철통 보안 간식 찬장 목표 엄마의 미소 어둠 속 MC몰티의 눈이 번쩍 뜨인다. 작전명 엄마의 웃음을 빼앗아라.
제1장애물 절대 감시자 경로상의 지일의 발견.
도구 사용 능력 up! 열려라 참깨 아니 차 안장. 내 간식이 아니야. 이건 엄마를 위한 거라고. 강아지 간식 모두 통과. 잠깐만, 저건 아빠가 숨겨둔 약과?
이것은 아빠가 엄마 주려고 숨겨놓은 건데?
가족의 평화는 내가 지킨다.